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여호수아 이 장 팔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또 그들이 눕기 전에 라합이 지붕에 올라가서 그들에게 이르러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내가 너희를 선대하였은즉 너희도 내 아버지의 집을 선대하도록 여호와로 내게 맹세하고 내게 증표를 내라. 그리고 나의 부모와 나의 남녀 형제와 그들에게 속한 모든 사람을 살려주어 우리 목숨을 죽음에서 건져내라. 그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의 이 일을 누설하지 아니하면 우리의 목숨으로 너희를 대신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땅을 주실 때에는 인자하고 진실하게 너를 대우하리라. 아멘. 오늘은 생명의 군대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들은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런데 또 다른 편으로 우리가 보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군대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군사들입니다. 우리는 다른 말로는 생명의 군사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군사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세상의 종으로 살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부르면서 살고는 있었지만 그들은 세상 왕의 말을 들으면서 세상 왕의 종이 되어서 세상에서 세상의 종으로 살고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하나님 나라의 군대로 부르셨습니다. 그들은 정식 군사 훈련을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정식 군사 조직으로 결성되지도 않았습니다. 그들은 전쟁에 사용할 무기를 전혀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아무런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하나님 나라의 군사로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가지고 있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유일한 무기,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들은 그 무기를 잘 사용해야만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 무기를 사용하는 방법은 순종이었습니다. 우리들도 세상에서 세상의 종으로 살고 있었습니다. 우리들은 하나님의 나라의 군사가 될 자격도 조건도 전혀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군사로 부르셨습니다. 우리는 가지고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과 똑같이. 그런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의 무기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무기를 잘 사용하는 방법은 마찬가지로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애굽에서 하나님 나라의 군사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군사 훈련을 시키셨습니다. 광야 생활은 군사 훈련의 기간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군사 훈련은 세상과 다릅니다. 하나님 나라의 군사 훈련은 순종 훈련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순종 훈련을 받았습니다. 그것이 그들이 가지고 있는 무기를 잘 사용하는 방법이었기 때문입니다. 세상 군대가 하는 것처럼 그들이 군사 훈련을 받고 세상 군대가 싸우는 것과 같은 방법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세상 군대와 맞서 싸웠다면 그들은 분명히 모든 전쟁에서 패배했을 것입니다.
우리들도 세상의 군대와 영적인 전쟁을 하면서 매일매일 살아갑니다. 그때 우리가 승리하는 비결은 단 한 가지입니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훈련은 순종의 훈련입니다. 사람으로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순간에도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온전한 순종을 우리가 할 수 있어야만 하겠습니다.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님처럼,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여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처럼 우리도 내가 도저히 이해할 수 없을 때에도, 도저히 내가 할 수 없을 것만 같을 때에도, 내가 볼 때는 전혀 필요성이 없을 때에도 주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어야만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광야에서 성막을 만들었습니다. 잘 생각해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막은 필요 없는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전혀 필요 없습니다. 오히려 광야 생활을 하면서 광야를 걸어 다녀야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막은 거추장스러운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성막을 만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성막을 만들었습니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을 하여서. 그리고 성막을 중심으로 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막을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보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습니다. 성막을 통해서 말씀을 보고 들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성막이 말씀이 되었습니다. 그들의 삶의 말씀이 중심이었다는 것입니다. 성막이 그들 삶의 중심이었다라는 말씀은 그들의 삶의 중심이 말씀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에 순종을 하면 그 말씀이 우리 삶의 중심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삶의 중심이 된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말씀을 따라 살게 됩니다. 그 말씀을 통해서 주님을 보고 그 말씀을 통해서 주님을 듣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도 이러한 성막이 있으십니까? 여기에서 말하는 성막은 말씀 순종의 증표를 말하는 것입니다. 말씀에 순종하여서 만들어진 말씀이 있습니까? 삶이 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 순종의 증표가 성막인 것입니다. 말씀에 순종했더니 성막이 만들어졌습니다. 여러분에게도 그렇게 말씀을 순종하여서 나타난 말씀 순종의 증표가 있으십니까? 여러분도 여러분 삶의 중심에 항상 바라보는 말씀, 여러분을 인도하는 말씀이 있으십니까? 여호수아서 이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 우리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내가 너희를 선대하였은즉 너희도 내 아버지의 집을 선대하도록 여호와로 내게 맹세하고 내게 증표를 내라. 아멘. 지난 시간에 우리가 말씀을 나눈 것처럼 라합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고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보고 그의 마음이 녹아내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그가 보았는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았는데, 이것을 다른 말로 하면 이스라엘 백성의 말씀 순종을 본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의 말씀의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말씀의 순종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십니다. 우리가 말씀을 순종을 할 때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나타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할 때 그래서 사람들의 마음이 녹아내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늘에서도 하나님이시고 땅에서도 하나님이십니다. 라합의 고백처럼 우리도 하늘에서도 땅에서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되시도록 믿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성도들이 이 중에 한쪽으로만 편향되게 믿는 경향이 있습니다. 한편은 하나님께서 하늘에서만 하나님이신 것처럼 믿는 사람이 있고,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이 땅에서만 하나님인 것처럼 믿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에서 모두 하나님 되시게 믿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즉 영과 혼과 몸을 모두 온전하게 하시는 하나님임을 믿어야만 합니다. 이 땅에서도 천국을 살고 영원한 하늘에서도 천국을 사는 믿음을 가져야만 합니다. 하늘에서도 땅에서도 하나님이 하나님 되시게 믿는 믿음이 바로 생명의 믿음입니다. 생명의 믿음은 성막이 있는 믿음입니다. 즉 생명의 믿음은 순종의 증표가 있는 믿음입니다. 여러분들은 성막을 잘 짓고 계십니까?
즉 여러분의 온 영과 혼과 몸을 거룩하고 흠이 없게 온전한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고 계십니까? 그렇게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되어 그리스도의 몸으로 그리스도의 향기로 사는 삶이 순종의 증표입니다. 그 삶이 예수 피의 증표입니다. 그 삶이 예수 생명의 증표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구 절 말씀처럼 모든 피조물은 하나님의 아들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모든 피조물은 다른 말로 하면 예수 피를, 예수 생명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모든 피조물은 하나님의 자녀가 오기를 왜 기다리냐면은 나에게도 예수 피를 달라, 나에게도 예수 생명을 달라고 그 증표를 내어 놓으라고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생명을 가지고 있어야만 합니다. 예수 피의 증표, 예수 생명의 증표를 내어줄 수 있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스스로 내가 생각을 하고 내가 결단을 해서 내가 예수 생명을 나누어 주어야 하겠다라고 한다고 해서 이 예수 생명은 나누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생명은 흐르는 것입니다. 내가 흘려보내는 것도 아닙니다. 내 안에서 예수 생명이 차고 넘치면 저절로 흐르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생명으로 채워져 있어야만 합니다. 채워져 있으면 때가 되어 필요에 따라서 때에 맞게 주님께서 흘려보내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흘려보낼 수조차 없습니다. 우리는 단지 채워야만 합니다. 채우면 주님께서 흘려보내주시는 것입니다. 저절로 나누어집니다. 생명은. 가지가 나무에 붙으면 저절로 나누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가 되면 저절로 나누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생명의 군사는 예수 생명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예수 피의 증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생명의 군사입니다. 예수 생명의 증표가 있는 사람이 생명의 군사입니다. 생명의 군사의 무기는 말씀 순종입니다. 우리의 무기는 말씀 순종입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사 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아멘. 군사로 부르심을 받으면 자기 생활에 얽매이지 않습니다. 그 삶이 군사로 부르신 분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됩니다.
자기 생활에 얽매이지 않는다라는 말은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자기가 기뻐하는 일을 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편에서 말을 하면 억지로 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가짜 군사들은 말씀에 순종을 하는데 억지로 합니다. 어떤 사람은 그리스도인이라는 의무감에서 반드시 그리스도인이라면 해야 된다고 하는 책임감 때문에 억지로 말씀을 순종하려고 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능력을 받기 위해서, 주님께서 주시는 능력을 받기 위해서, 또 어떤 사람은 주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기 위해서, 또 어떤 사람은 주님 말씀에 순종을 하면 안 하면 주님께 벌을 받을 것이 두려워서 억지로 말씀을 순종하려고 합니다. 이런 신앙인들은 그리스도의 군사가 아닙니다. 억지 순종에는 기쁨이 없습니다. 억지 순종은 그리고 오래가지 못합니다. 조금 하다가 포기해버립니다. 조금 하다가 멈췄다가 또 조금 하다가 멈췄다가 이거 하다가 안 되니까 또 저거 하다가. 억지 순종에는 모양만 있지 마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억지 순종은 아버지의 기쁨이 되지 못합니다. 억지 순종을 하고 있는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책망하셨습니다. 그 예수님의 책망은 그들이 돌아오기를 바라시는 사랑의 마음입니다. 우리가 억지 순종하고 있는 우리를 향해서 말씀하시는 그 주님의 사랑의 마음을 알아듣고 돌아서서 아버지의 기쁨이 되는 생명의 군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생명의 군사는 말씀을 억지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삶이 되는 것입니다. 말씀이 저절로 사라지는 삶, 그 삶을 사는 믿음이니 생명의 군사입니다. 바로 그 삶, 저절로 말씀이 사라지는 그 삶이 군사의 증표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 나라의 참된 군사가 되어서 또 우리 공동체가 주님 나라를 세워가는 참된 생명의 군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일을 이루어 가시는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예수 피를 가진, 예수의 생명을 가진 생명의 군사로 순종의 증표를 세워가는 아름다운 한 주간의 삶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